근데 가격은 좀 비쌉니다만 그 비싼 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제품입니다. 모든 골퍼들한테 얼라인 좋습니다. 저는 얘기 안 합니다. 얼라인을 좋아하는, 립 타입을 좋아하는 골퍼분들한테는 이 그립이 좋다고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혹시 얼라인 제품에 대해서 뭐 궁금한 사항 있으면 마-, 말씀해 주실래요? 제가 아는 한도 설명해 드릴게요. 근데 골프 프라이드는 가장 부드러운 그립부터 가장 두꺼운 그립, 고무 그립에서부터 실 그립, 그리고 elastomer 그립 모두를 갖고 있는 에스케이를 보유하고 있는 종합 그립 회사입니다. 사실 미국 가본 그 씨피투나 씨피엑스는 장갑을 안 끼고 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들이 이거 처음에 런칭할 때 또 실패를 한 게 뭐냐면은 무조건 좋다 좋다 그런 거예요. 근데 좋은 분한테만 좋아요. 어, 누구한테 좋냐? 나이 드신 분, 부드러운 그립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려요. 그래요. 근데 모든 분들한테 다 해드리니까 이 low handy 분들 이거 쓰면 금방 닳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 안 좋다 안 좋다 그런 거예요. 이 제품은 부드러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, 아니면 연장자, 아니면 초보자들한테 추천을 해주시고, 좀 내가 공을 좀 친다 하는 분들한테는 좀 딱딱한 그립을 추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추천해야 될 분, 이런 거를 추천해야 될 분, 좀 구분해서 여러분이 판매를 하신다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엄청 날씬하고. 칠십오 킬로그램에 백팔십. 오, 콜. 오, 역시. 어? 칠십오 킬로그램에 백팔십. 마음에 들어? 어, 지금 동영상이라.
어, 그거 와야 된대.
어우.
세 분 꼬시겠, 세 분을 뽑겠습니다. 그 대신 본인이 중복되는 분은 자진해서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. Yes.
사장님. 네. 또 다른 분. 또 다른 번호. 백 번이요. 정대균 사장님.
Thank you. Thank you.